그동안 증언만 있고 증거가 없었는데 이번에 드물게 영상까지 공개된 겁니다. 골프카트를 앞서간 케디가 벙커 앞에서 슬며시 공을 떨어뜨립니다. 공이 사라졌거나 치기 어려운 곳에 떨어졌을 때 나오는 부정행위, 이른바 알까기입니다. 이공으로 다가간 사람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입니다. 관세로 유럽 연합을 코너로 몬뒤 막판 협상을 앞두고 어제 스코틀랜드 자기 소유 골프 클럽에서 라운딩을 즐긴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시 치고 공까지 옮기는 골프 속임수로 악명이 높습니다. Absolutely false. I win at golf. I win at golf. That I can tell you. 그동안 증언만 있고 증거가 없었는데, 이번에 드물게 영상까지 공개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평소 70타 초반을 치는 싱글 월퍼라고 자랑해 왔습니다.